여러분, 온도파이낸스 지금 이 자리 정말 중요한 시그널이 나와주었습니다. 현재 미중 관세 갈등으로 크게 내려앉은 온도파이낸스, 위쪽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정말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지금 이 자리 온도파이낸스 강한 하락에도 주도 세력은 매도 쪽에 서 있었고 가까운 반등 구간에서 차익 실현을 준비 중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차트상으로 확실한 상승 일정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우리는 어디서 진입해야 하며 어디까지 목표를 잡아야 하는지 쉽고 빠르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온도파이낸스 홀더분들, 트레이더 아린입니다. 여러분, 지금 온도파이낸스가 1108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번 하락이 조정이 강하게 나오면서 저희 소통방에서도 급하게 추천이 나갔었습니다. 이 모든 이평선들이 벗어나고 구름대 하단과 이격이 생기면서 추가적으로 강하게 하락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번 하락이 있던 전날 밤 제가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새벽에 크게 하락이 나오면서 체결이 됐고 21평선 부근인 1205원 부근에서 목표가를 뒀습니다. 이 부근에서 거래량이 크게 나와줬으면 2차 목표가를 두고 좀 끌고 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거래량이 나와주지 않아서 1차 목표가 부근에서 전량 매도를 진행했는데요. 그래도 빠르게 22% 수익 구간에서 수익 실현을 하고 나왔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미리 연락을 주셔서 소통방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상승 신호가 나온 시점 미리 타점 추천해드려서 이런 기회를 잡을 수 있었는데요. 제가 이 가격적인 부분을 계속 모니터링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진입할 자리가 나오면 소통방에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차트로 넘어와서 관세 발언 이후에 960원 부분까지 밑꼬리를 달고 올라왔는데요. 사실 이건 차트적인 부분보다 관세 관련 외부적인 요인으로 모든 알트코인들이 몇십 프로씩 빠졌었습니다. 이후 다시 한번 트럼프가 관세 관련해서 긍정적으로 발언하면서 지금은 약반등이 나와줬다가 현재는 비트가 다시 조정이 나오면서 재차 가격이 내려와준 모습입니다. 4시간 봉을 보시면 캔들이 일목구름 상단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지금 자리는 이번 하락이 있던 구간에서도 반등이 나와줬던 자리라서 재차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인데요. 이 부분은 구름대도 얇아지는 구간이라서 작은 거래량으로도 가격 상승을 시키기 쉬운 자리이기 때문에 지난번 고점에 있었던 자리인 1180원 부분까지는 열려있다 보고 있고, 여기서 거래량이 조금 더 받쳐준다면 지난번 하락이 나와줬던 자리인 1260원까지도 열릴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자리가 오히려 역대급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추가적인 이슈로 인해서 하락이 나온다면 직전 밑꼬리인 부분인 1010원까지도 하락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부분에서 분할 매수를 잡고 대응하시는 게 가장 안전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러한 차트적인 부분보다 외부적으로 이 상황에서 엄청난 호재가 겹쳤는데요. 이 온도파이낸스 재단 측에서 바이백 소각 일정이 나와주었는데 지금 보이시는 이 자료는 이런 정보 더 자세하게 자료 정리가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리한 온도파이낸스 재단의 25년 4분기 대응 자료집입니다. 여기에는 차트 분석 이외에도 현재 공개된 재단 일정의 요약본, 그리고 그에 맞는 대응법까지 한 번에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이런 자료 참고하면서 도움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온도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100% 이 대응 자료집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료집에 있는 내용 중 가장 앞단에 보시면 제가 오늘 입수한 일정에 관한 문서가 정리되어 있는데요. 지금 하락의 영향으로 온도파이낸스에서 재단의 수익으로 토큰을 직접 매입한 뒤 소각하는 buyback 소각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일정으로 인해 큰 흐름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 문서 보여드리면서 이 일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정보 입수가 늦거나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현재 소통방에서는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 예상 단타코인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실제로 10월 12일 저녁 5시경에 멘탈코인이 하단 지지선 지지를 받은 이후에 상승해주면서 넥라인 되돌림해주는 움직임 신호가 나와 3,450원 부근에서 익절가 드리면서 진입 이후 30% 이상의 큰 흐름이 나와주었습니다. 이러한 정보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1이라고 한마디만 보내주시면 금전요구 절대 없이 100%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소통방에 들어올 사정이 안 된다, 문자로 받아보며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입해 계신 종목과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개인에게 맞춰 대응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온도파이낸스 재단 측의 소각 공식 문서입니다. buyback은 이 재단이 자기 코인을 시장에서 돈을 주고 다시 사들이는 행위를 말하는데요. 쉽게 말해 시장에 풀려있는 코인을 다시 회수하는 겁니다. 그 다음이 핵심이죠. 사들인 코인을 금고에 보관하기도 하고 아예 사용 불가능한 지갑으로 보내 영구 제거하기도 하는데요. 이걸 buyback and 소각이라고 부르고 유통 물량을 줄여 공급 압력을 낮추는 효과를 노리는 겁니다. 현재 여기에는 buyback 소각 일정과 소각량 그리고 재단 예상 목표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이다 보니 유튜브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 중요한 부분들 마스킹 처리해놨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서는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는 이 문서의 원본과 요약본이 들어있는 대응 자료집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 buyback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tab 클릭하시고 락업이라고 적으신 뒤 하단에 연락처 입력하신 뒤 제출 버튼 누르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1이라고 숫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하냐, 언제 진입해야 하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자리에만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실제로 9월 30일 저녁 전 고점과 변곡점을 이었던 이 빛 위에 차트가 한번 앉았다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저는 이 빛 돌파 이후에 자리로 돌아오는 이 순간 7시 30분경 이 자리를 기다리고 있다가 진입하였습니다. 그리고 단기 목표가로 전 고점을 두 개 이었던 빛이 있었던 1억 7,500만원 선에서 수익 실현을 하였는데요. 물론 이 파동에 머리끝까지는 먹진 못했지만 8% 이상의 큰 흐름을 포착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도 않은 자리에 그냥 감으로 들어갔다가 큰 손해를 여러 번 봤었는데, 사실 이런 투자 시장에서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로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에 들어갈지 말지 고민만 하고 계신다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 링크 클릭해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과 평단가 적어주시면 지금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이기에 많은 분들은 못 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은 딱 10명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한 분 한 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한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간절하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번호로 보유하고 계신 코인과 평단가 그리고 거래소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상승지상 코인이 세 가지 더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업비트는 진짜 세력들의 작전판인데요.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깁니다. 그런 흔적들만 따라가기만 해도 좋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7월 12일 멘틀코인 공유해드렸고 이후에 33% 이상의 큰 흐름이 나와주었습니다. 지금 추가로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히든이라고 문의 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해보시지 마시고 저 아린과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